이렇게 하엽이 많이 질 때까지 있으면 애가 얼굴을 확 줄여요. 확 줄이기 때문에 못 만지고, 하엽으로 또 병충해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
다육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어린이날이 벌써 지났다니. 제가 나이가 있어도 어린이날을 꽤 좋아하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 샌드위치죠. 5월 6일인데 내일 또 토요일이고 해서 쉬는 분들도 있고 못 쉬는 분들도 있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 하늘 보세요. 뭐 오늘 구름이 잔뜩 껴져 있다고 얘기를 해갖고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좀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촬영하고 <laughs> 이렇게 지금 다육이가 있죠. 확실히 해가 이렇게 쨍하게 뜨면요 여름 같아요. 여름, 한여름, 아니면 한겨울 난로 옆에, 국민학교 난로 옆에 바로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뜨끈뜨끈합니다. 저희 집 러블리 로즈가 좀 크다가 또 잠잠하다가 색깔을 또 빼고 있네요. 이렇게 하엽도 엄청 많이 졌어요. 지금 하엽을 엄청 많이 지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을 줄였네요. 키우는가 싶더니 또 줄였어요. 이렇게 그래도 무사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즘에 아주 예쁜 짓을 하고 있는 샴페인도 아주 잘 크고 있고, 꽃대도 올리고 이렇게 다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이게 꽃대를 올린다는 거는 얘가 지금 나 생장형이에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홍비, 저희 구독자님이 저한테 선물해 준 건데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죠. 얘는 지금 봄 생장형인 거죠. 봄 생장형. 꽃대를 아주 예쁘게 올리고 있습니다. 겨울 생장형 얘네들은 겨울에 꽃대를 올리겠죠. 얘도 지금 브레이브도 이렇게 꽃대를 올린 거 보니까 지금 생장, 방울꽃처럼 어쩜 이렇게 예쁘게 올렸을까요? 요 녀석도 하엽이 엄청나요. 하엽을 오늘 사실 얘를 킵을 해서 안으로 데리고 가서 하엽을 정리를 해주려고 했어요. 근데 저는 원래 이게 물 샤워를 시킬 때 싱크대에서 이렇게 그 샤워기로 틀어놓고서 손으로 살살 하면 이게 자연스럽게 다 떨어져요. 그렇게 하엽 정리를 하는데 핀셋으로 일부러 이렇게 데려가서 하는 경우는 극히, 극히 드물어요. 극히, 극히 드물고, 거진 싱크대에 가서 물을 흠뻑 줄 때 샤워기로 주면서 손으로 살살살 하면 억지로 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하엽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엄청나죠. 오, 이 녀석 다 떼지도 않았는데 즉 한쪽 면만 이렇게 뗐는데도 하엽이 엄청나요. 얘가 지금 성장을 얼마나 힘들겠어요. 요 외두였는데 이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얘가 얼굴을 줄이고 이제 분갈이 한 지도 좀 되고 그래서 목대도 생기고 이렇게 보세요. 목대도 그 자구들 목대가 나무 같죠. 이게 햇볕에 달달 굽고 묵다 보니까 이렇게 돼요. 근데 요 녀석은 그렇게 물 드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면 물이 잘 드는데 요 애는 늘 맑은 모습을 하고 있는 저희 이제 브레이브입니다. 요 지금 수영 같은 경우에도 하엽이 심하게 져갖고 제가 물을 며칠 전에 소주 액비를 듬뿍 줬는데 잎이 조금 도톰해졌어요. 그래도 저희 집 다육이 보다가 여기 보세요. 여기 너무 예쁘게 꽃이 이렇게 하얗게 잎도 푸르르고 저기 앞집에도 드디어 꽃을 저렇게 화분을 내놓는 분이 있네요. 반갑네요. 저렇게 내놓으면 반가워요, 저는. <laughs> 근데 아무도 요즘에 내놓고 키우질 않아 갖고 이렇게 제가 또 배로 밀어갖고 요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반갑더라고요. 내놓고 키우면 저는 아파트 이렇게 이제 산책을 할 때 주변 아파트를 이렇게 둘러봐요. 내놓는 집이 있나. 근데 이 근처에는 많지가 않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내놓기 키우기 전에 저희 아파트 옆에 그 초등학교 친구, 그러니까 저희 딸 초등학교 친구 어머니가 내놓고 키우셨어요. 내놓고 키우시다가 집을 이사를 가갖고 집들이를 갔는데 이게 안에, 베란다 안에다가 다이를 선반을 크게 해서 맞췄더라고요. 근데 다육이는 안 보이고 <laughs> 선반만 보고 왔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근데 다육이를 하나 꺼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때 저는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데도 다육인지 모르고 그때 키우는 애들이 몇 개 있었긴 했는데 아주 조그만 다육이 너무 예쁘죠. 이 버니 이거 상당히 물고파요. 그 물을 요거 한 반 개 정도만한 그 이제 에케베리아 속 그 도테랑 같은 애들을 <laughs> 보여주면서 예쁘지 않냐고. 근데 그때는 사실 뭐가 예쁜지 몰랐어요. 그때는. 근데 뭐가 예쁜지 몰랐고, 뭐 저렇게 조그만 다육이를 키우나, 이거보다 진짜 조그매요. 한 3분의 1 정도 됐을 거예요. 잇꼬지 같은 그런 다육인데 물이 상당히 좀 들었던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근데 다육이를 어마어마하게 키운다고 그랬는데, 집들이 했을 때는 그 베란다에 선반밖에 없더라고요. 다육이는 없고, 그때 키핑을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그때 이제 소액을 좀 벌고 계시는 거죠. 그걸 다육이를 투자를 해갖고 재테크를 하고 계셨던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저도 한번 키워보라고 했던 것 같은데 저도 그때 좀 키우고는 있었거든요. <laughs> 키우고는 있었는데 그때는 풀떼기였다는 거, 이렇게 다육인지 모르고 뭐 홍옥 뭐 이런 애들 있죠. 홍옥하고 오로라 뭐 요런 애들, 그리고 호야도 다육이과예요.
요런 애들 그 키우고 있었는데 막 웃자라고 너무 예뻐서 빨개서 데리고 왔는데 보내고 그랬었는데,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관심을 지마켓에서 그때 막 봇물 터지듯이 다육이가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지금은 다육이가 지마켓에서 많이 안 나오는데 그때 당시에는 식물들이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저렴하고 막 700원, 막 900원, 1000원, 2000원, 3000원 하니까 얼마나 그 키우기가 쉬운 환경이었죠. 가격도 매우 저렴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이제 한 3만 원인가 이렇게 해갖고 세트를 내가, 세트가 아니죠. 제가 이제 좋아하는 스타일의 다육이를 이제 들이면서 키웠던 게 그때 황홀한 연꽃. 황홀한 연꽃이 그때 아주 초창기 때 제가 이제 다육이 이제 막 들어오고 막 그랬을 때 다육이 이제 제대로 알고, 친구분이 다육이라 하니까 다육이 이제 제대로 알고 이제 키우기 시작했었는데, 그전에도 많이 키웠었거든요. 삼세베리아 막 등등 많이 키웠었는데, 뭐 20대에서부터 10대죠. 저는 10대에서부터 식물들을 키워왔으니까 저희 엄마가 이제 뭐 그 어렸을 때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 국민학교 저학년 때 텃밭이 있었고, 이렇게 해갖고 뭐 거기다 뭐 고추 뭐 다양하게 막 심어서 따서 먹고 막 씻어서 먹고 그런 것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올라갔을 때는 이제 엄마가 계단에다가, 저희가 단독주택 2층이었거든요. 그래서 계단 옥상 막 이런 데다가 화분을 엄청 많이 키워갖고, 엄마가 일 가면 제가 이제 여름에는 여름방학 때 제가 물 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물을 줘도 지금 생각하는데 애들이 시들시들해요. 여름에, 한여름에 뜨거우니까. 그래서 물을 막 두세 번 막 줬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도 애들이 시들시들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뭐 잘 키웠던 것 같아요. 그런 기억들이 나는데, 이렇게 지금 다육이가 이렇게 범위가 저도 넓어졌죠. 제가 그때 만약에 제대로 알고 저도 재테크를 했었으면 조금 돈을 벌었을 건데, 저는 재테크 목적은 아니고 그때 이제 취미생활로 이제 아파트에 소소하게 제가 그때 관엽들을 좀 많이 키우고 있었거든요. 그때 저는 귤나무에 꽂혔어요. 오렌지나무, 뭐 낑깡, 뭐 이런 거, 뭐 그때 제가 오렌지, 뭐 자스민, 그리고 무슨 귤나무 같은 거 있었고, 제가 귤나무에 꽂혀갖고 그때 귤나무를 한참 키우다가 그때 한 응애가 좀 생겼던 것 같아요. 응애약을 친다는 게 쳤는데 응애약을 화분에 부으면 안 돼요. 응애약은 가장 독하기 때문에 그걸 모르고 물을 남은 거를 화분에다 부었더니 애들이 죽더라고요. 그래서 약은 독하기 때문에 위에서 살포를 하셔야 되고, 매머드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갑자기 급 조용해지니까 좀 이상하다. 이렇게 지금 하엽이 얘가 많이 지면 얼굴을 많이 줄여요. 그래서 하엽이 심하게 지기 전에 물을 좀 듬뿍 주셔야 돼요, 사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하엽을 저기서 촬영하면서 얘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렇게만 봤을 때는 몰랐는데 저쪽 옆에서 보니까 하엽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답니다. 그러니까 예전 같으면 제가 얘를 수도가에 데려가서 싱크대에 데려가서 물 샤워를 시키면서 하엽을 쉽게 정리를 했는데, 그러니까 하엽 쉽게 정리하는 거 방법, 핀셋으로 일일이 하면 힘들잖아요. 많으면 되게 힘들어요. 근데 이걸 또 취미생활로 소소하게 하면 재밌어요, 하엽 정리하는 것도. 근데 다육이가 많다 보면 이게 재미없더라고요. 저도 조금이었을 때는 하엽 정리하는 게 되게 많았었는데 다육이가 많아지니까 또 일도 바쁘고 그러면 일일이 못 해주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제가 하엽 정리할 때는 이렇게 손으로 떼는 거는 거진 없었어요. 그래갖고 싱크대에 데려가서 물을 샤워를 시키면서 손으로 살살살 거리기만 해도, 건들기만 하면 이게 하엽이 다 떨어져요. 그래서 굳이 막 핀셋으로 힘들게 하엽 정리를 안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그때 듬뿍 주면서 미세먼지도 씻겨지고, 그리고 얘는 또 물을 듬뿍 주게 되면 윤기도 나고 얼굴도 키우고 예뻐집니다. 근데 이렇게 하엽이 많이 질 때까지 있으면 애가 얼굴을 확 줄여요. 확 줄이기 때문에 못 만지고, 하엽으로 또 병충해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 하엽을 뗐을 때 하엽이 깨끗해야 돼요. 하엽이 깨끗해야 되는데 지금 얘 하엽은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이렇게 보면 그 하엽이 질 때 이게 생장점 주변으로 까만 점은 막 콕콕콕콕콕 막 찍어져 이렇게 지저분하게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응애입니다. 응애가 그랬기 때문에 그런 하엽이 있다 그러면 애 얼굴을 한번 살펴보세요. 그 입장에도 그렇다면 그 응애는 초기에 잡아야 되거든요. 초기에 약을 사다가 걔를 빨리 뿌리고 주변에 있는 애들, 주변에 이렇게 있는 애들 뿌리고 그 화분을 다른 데다가 섞지 마세요. 저는 그래갖고 병충해가 있는 애들은 킵을 해서 혼자 좀 이렇게 독단적으로 좀 이렇게 관리를 하거나 다른 화분에 섞지를 않거든요. 근데 요 주변으로 만약에 응애가 생겼다 그러면 여기 걸이대는 다 응애약을 한번 살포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깍지 같은 경우에는 얘만 데려가서 관리를 하셔도 괜찮은데, 응애는 제가 거미가라 그랬죠. 생긴 거는 눈에 쥐똥도 아니고 까만 샤프심만 해갖고 잘 보이지 않는다 얘기했죠. 근데 그게 응애가 더 독해요, 깍지보다. 그래갖고 여기 그 하엽 정리를 할 때 떼어보면 입이 깨끗해야 돼요. 애들이 하엽을 질 때 입이 깨끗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깨끗해야 되는데 생장점이 이쪽에 막 까맣게 시커멓게 뭔가 콕콕콕콕콕 찍어 놓은 그런 흔적이 있다. 그러면 걔가 아, 응애가 있다. 그러면 농약사에 가서 다육이에 살포할 건데 응애약 주세요 하면 응애약을 줘요. 근데 응애약을 한 개만 사오면 안 되고요. 응애약을 종류별로 다른 회사 거 있죠. 그거를 두 가지를 사갖고 오셔야지 헛고생을 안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사갖고 와서 3일에 이게 3일에 한 번씩 세 번을 치고 또 다른 약 사갖고 왔죠. 그것도 3일에 세 번을 치셔야 아주 박멸이 돼요. 그러니까 응애약을 한 번 친다 그래서 얘가 박멸이 되지 않아요. 그래갖고 꼭 응애약을 사갖고 와서 세 번을 살포하시고 또 끝난 다음에 세 번을 또 다른 약으로 치셔야, 내성 때문에 그럽니다. 왜 한 번 그 사갖고 온 약으로 다 그냥 6번을 치지 왜 그거를 굳이 이렇게 치냐. 3번을 치고 나서 이 벌레들이 내성이 생긴대요. 그러니까 약에 적응을 해갖고 똑같은 약을 쓰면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른 약으로 해서 응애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두 가지 약을 해갖고 세 번 세 번 살포를 해야 없어져요. 그러지 않으면 요 녀석이 아주 끈질긴 녀석이라. 그래서 제가 응애약을 이렇게 살포할 때 막 이렇게 공기 중에 날리니까 마스크 쓰고 손에 장갑 끼고 긴팔 긴바지 신발도 양말을 꼭 신고, 이게 피부에 더, 이게 독한 약이잖아요. 그래서 맹독성이기 때문에 피부에 스며들면 되게 안 좋겠죠. 그리고 이게 또 친환경은 응애는 절대 안 들어요. 그래서 농약을 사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그전서부터 이제 좀 이렇게 물을 너무 또 예쁘게 들인다고 굶겨버리면 애들이 병충해가 생겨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소주 소독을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저기 소나무가 되게 많다 보니까 송화가루가 이때 되게 많이 날리거든요. 창문을 좀 빨리 닫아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근데 오늘 좀 괜찮네요. 공기도 괜찮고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쌓이지는 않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